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튤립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그 예전에 유수연, 유수연 수연티비라고 했잖, 유수연 수연티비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곧 닉네임을 바꾸려고 합니다. 저번엔 그 다른 분들께서 제가 아는 분들이 있는데 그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 튤립으로 바꿨습니다. 이, 이 송아지 뭐야? 에이! 아, 뜻이 갔네. 자, 일단 오늘은 해볼 거는요, 바로 집짓기입니다. 오늘은 유리집을 지을 건데요. 그 저번에 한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런데 <clears throat> 제가 요즘 감기 걸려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좋아요, 구독하기 꿀꿀꿀 꿀꿀꿀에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부터 제가 할 마크 스킨이고요. 앞으로 다른 게임도 할 겁니다. 그때까지 많이 좋아해주세요. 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지만 네. 자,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음, <coughs> 음, 죄송해요 여러분. 으쌰. 제가 보면 이거 좀 반팔이 스킨인 것 같은데 헷갈릴 분이 있어요. 이건 제가, 제가 실수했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에서 유리집을 지을 거예요. 자, 유리랑 분홍색 침대 이렇게 참나무 문을 할 겁니다. 참나무 문이랑 이제 그 이제 뭐 필요할 거 있죠. 작업대. 저는 요즘 노란색 좋아해요. 그래서 노란색이랑 작업대 뭐 이제 이 정도만 하죠. 자, 저는 요즘 넓은 게 좋아가지고 넓은 거를 만들 겁니다. 어이구. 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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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. 흙이 보여도 그 분홍색, 아, 분홍색 카펫이래. 노란색 카펫으로 이거 깔을 거거든요. 그래서 괜찮아요. 그리고 전 멤버가 없어요. 이제 말해주세요. 그 이제 저 원래 유, 유수연 수연티비잖아요. 그런데 전 그게 좀 이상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이게 좀 예전에 찍는 건데 이제 지금 이천십팔 년이잖아요.
그래서 닉네임을 제가 실수해놨어요. 그래서 요즘 구십 일이 지나면 이제 그 튤립티비라고 할 겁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엄청 미안, 죄송합니다. 영상 보지 않으신 분도 잘, 재밌는 분들이 있으시면 보세요. 네. 뭐야. 자, 일단 뭐 이 정도 이거 한 칸, 한 줄은 될 것 같은데요, 여러분. 어, 여러분 한번 제가 볼게요. 안 되네요. 자, 제가 요즘 마크 초보라서 지금은 좀 잘하고 있기는 있는데 컴퓨터에서, 컴퓨터에 있는 마크를 제가 초보예요. 잠깐만요. 치트 나스로 할게요. 항상 나스로 할게요. 항상 나스로 바꾸고 아침이 됐네요. 자, 이제 다시 보겠습니다. 오, 좋은데요. 네, 여러분 이제는 뭐 다음에는 그 이제 석영 블럭으로 석영 블럭이랑 석, 석영 블럭 계단이랑 석영 블럭 계단이랑 석영 블럭, 석영 기둥 블럭을 가지고 집 만들 거예요. 그래서 다른 것도 많이 들어가니까 좀 봐주세요. 이거는 그 석영, 석영 블럭 집을 그 제가 어디에서 봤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여러분들이 아시겠죠? 그 머리 별 달린 그 님 있잖아요. 네, 아무튼 지금은 카펫을 찾고 있어요. 여기 있다. 노란색 카펫. 자, 이렇게 카펫을 깔아주고 그 노란색 카펫을 해줄 거예요. 제가 요즘 노란색을 좋아해가지고 원래는 핑크색 좋아하다가 <laughs> 그런 거죠. 어? 비티에스에서 할 때 비티에스, 비티에스에서 치치나 할 때는 그 T, T가 만들어졌네요. 근데 이제 안 만들어졌습니다. 이거 유리집 만들고 싶은 분은 저보고 이거 따라하시고 되고요. 자기가 지우, 지우고 싶으면 하세요. 저는 온천까지 만들 거면은 <laughs> 제가 생각나죠? 제가 내일 온천 가던데. 온천 가서도 좀 찍을 거예요. 일단 아, 맞다. 여기는 없어야 돼요. 이게 왜냐하면 집을 만들기 때문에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아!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잘못 만들었습니다. 아, 진짜. 이, 이쪽에 그 블록 넣어야 되는데. 아, 진짜 망했네요. 그러면 잔디 블록 하죠. 잔디. 어. 이래서 이거 집 다 만들고 이제 집을 소개, 소개시켜 줄 겁니다. 그 이번에 일 편부터 이 편까지 있으니 이 편까지 꼭 봐주시고 안, 봐, 안 보고 싶은 사람은 봐주세요. 이거 꼭 봐야 되는 건 아닙니다. 자, Oh my. 지금 뭐 이 정도면 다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다 돼가지고 여기 한 칸 남았으니까. 꼭 좀 넓네. 자, 이제 자, 이제 이 층 집까지 만들 거라서 여기를 해줍니다. 아, 뭐야? 호이! 그 여러분, 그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공룡 티비 아세요? 공룡? 그냥 공룡이라고 써있는 거. 네. 그 근데 그 공룡님이 그 아세요? 그 도티티비에 그 도티님의 그 공룡 요정 있잖아요. 그 요정 진짜 동영상 근데 좀 신기하게 만들었어요. 그 고, 공룡의 얼굴에 터트리는 거랑 합체시키는 거. 근데 <laughs> 타이밍 너무 짧았, 짧아래. 짧았어요. 아이고. 일단 여기까지 다 짓고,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침대를 넣고 작업대, 썰커 상자. 썰커 상자는 이렇게 돌아가는 상자예요. 자, 뭐 집이 좀 허전하니까 좀 놀 것들도 컴퓨터도 좀, 아니 사진도 좀 그림 액자 좀 설치하죠. 그림 액자. 짜, 짜.
이렇게. 여러분 죄송합니다. 그림자를 마지막에 설치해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지붕은 석영 블록 계단으로 할 거고요. 자, 이제 할 겁니다. 아, 근데 이게 제가 너무 넓게 만들었나? 아, 진짜. 네, 다음 영상은 이 편에 봐주시고요. 자, 이 편에 제가 영수, 이 편에는 하고 있을 거예요, 제가. 어머, 내가 왜, 내가 안 해. 이거 한 칸만 채우고 이제 벽을 만들 겁니다. 그 벽을 그 샤워할 때 그 보면 안 되니까 병원을 할 겁니다. 잠깐만요, 여러분. 그 죄송합니다. 답장이 와가지고 메시지 아동센터. 제가 아동센터를 다니거든요. 그래도 잘해주세요. 아동센터를 다니고 내일은 온천 갑니다. 그 다음에 중국 가고. 정은우가 맞아요. 시-, 저는 지금 이거 유리집 만드는 게 좀 오랜만이에요. 예전에 그, 그 기억나죠? 그 제가 그 처음에 찍을 때 그 유리, 유리 만들었잖아요. 유리집. 그때는 좀 온천을 계단 모양처럼 만들 거예요. 계단 모양이 안 되면 네모 모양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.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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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랄랄라 올랄랄라 올랄라 올랄라. 이쪽은 됐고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오케이. 음. 자, 여러분. 자, 여러분. 잠깐만요. 할 말이 있어요. 그런 게 있는데, 그 카메라 시각에서 자기 모-, 마크하는 분들은 이거 그 비디오에 설정해서 비디오에 들어가면 카메라 시각에 있는 일 인칭 누르고 삼 인칭 전망을 보면 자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오. 네, 여러분. 이제부터 이 편, 이 편에 시작됩니다. 이 편.
재밌게 봐주세요. 그럼 안녕! 안녕! 아, 그리고 여러분, 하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스킨은 좀 이상하네요. 예쁘시는 분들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. 댓글 말해주, 남겨주거나 안 남겨주거나. 자, 아무튼 다음 시간에 이 편에 계속됩니다. 안녕!